안녕하세요. 하늘보건입니다. 오늘은 꾸준한 명명품이란 제목으로 준비해 보았는데요. 앞에 세 개는 좀 기대되는 무명품도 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1번은 환엽입니다. 이게 환엽이라고? 반문을 하고 싶으시죠? 그냥 잎끝이 잘 오갔다는 그런 특징밖에는 별 다른 게 와 닿는 게 없으실 텐데요. 2번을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2번에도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1번 환엽, 요거는 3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2번은 같은 환엽. 이 보시면은 1번하고 같은 거구나 하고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요거 보시면은. 근데 올 신화 보시면은 저기서 저렇게 나와 하는 정도로 엄청나게 발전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 오갔어, 코가 딱 섰어, 이런 그런 말씀들 많이 하시잖아요. 특히 산책할 때 보면은 그런 포인트로 많이 고수님들은 보실 거예요. 요런 입에서 요런 식으로 발전했어요. 그러니까 1번도 요렇게 발전될 겁니다. 요 2번 환엽, 요거는 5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3번이 참 애매해요. 광엽 호중투인데요. 전진촉이에요. 올해 비가 자주 와서 일조량이 좀 부족해서 그랬을까요? 여기 무늬가 잡혔는데, 농모자 보이시죠? 농모자 보이실 텐데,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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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제 중투 이런 식인데, 이거 보면 큰 특징은 없으시죠? 여기도 호, 요들 전체적으로 다 잘 들었는데, 이 어미촉은 정말 대단해요. 제가 사진을 찍어 온 것 같은데 아무리 찾아도 못 찾겠어요. 정말 대단한데, 지금 현상은 이러니 이거 어떡합니까? 입장수가 6장이죠. 이게 꽤 명품 기대품인데요. 이걸 참 그러네요. 믿어주시는 분에게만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그게 혜택이요, 그게? 반문하지 마시고요. 이 모쪽은 정말 대단히 좋습니다. 믿어주시고요. 요 광엽 호중투 요건 7만원 갈게요. 그리고 이제 4번은 기백. 기백이라고 하시나요? 여기는 무늬가 안 보이는데 산반중투화예요. 꽤 대단한 난인데 이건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나요? 기백이라는 게 소멸되는 것 같지는 않던데. 꽃이 굉장히 좋은 산반중투화예요.
입에도 무늬가 있어야 되는데, 근데 이런 데서 그 산반중투가 피면 꽃 자체를 보면은 더 돋보이니까 좋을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이거는 기백 무지로 봐야 되나요? 그냥 저는 기백을 처음 들어봐 가지고 와서 조사를 하다 보니까 기백이 산반중투 하더라고요. 그렇게 많이 알려지지 않은 거로 보면은 희소성도 괜찮은 꽤 귀한 난초인 것 같아요. 잎 자체도 입엽성으로 좋고요. 그래도 이걸 어떡하나요? 참. 이거를 제 판단으로 그냥 이렇게 확인 안 해봤는데요. 기백 무지로 봐가지고 요거 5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5번은 홍귀비. 한 시대를 풍미했던 친구죠. 참, 홍귀비. 좀 세엽이네요. 대신 키는 크고, 자기 좀 이래서 좀 조금 애매합니다. 홍귀비의 유명세에 비해서 좀 애매합니다. 홍귀비 색소심이 참 흔해졌죠. 그래도 똑같은 색소심 중에서도 꽤 인기 있던 거로 알고 있어요. 홍귀비. 그렇지만 자기 조금 키는 괜찮은데 좀 세엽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또 부쩍 더 가격이 더 출렁거리고 있는 것 같아요. 요 홍귀비 요건 10만원 가겠습니다. 다음 6번은 진주소입니다. 진주소, 두화소심 진주소. 요즘에 가끔 소개시켜 드리게 되네요. 두화소심 중에서도 꽤 괜찮은 두화소심이죠. 참 인기 있고 괜찮았었는데, 요즘에 또 진주소도 더러 경매에 나오고 그러니까 가격이 또 많이 내려오는 것 같고 그래요. 참. 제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그때 촉당 5만원 정도 했었던 것 같은데 지금 5만원도 제대로 안 가는 것 같아요. 참. 물론 자기 좋은 아주 대작, 전시회 나갈 정도 되고 꽃 달고 그런 거는 꽤 가겠죠. 근데 요거는 자기 조금 키는 충분한데 약간 세엽인 탓. 요 진주소는 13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홍보, 대홍포가 아닌 대홍보, 명품 홍화죠. 대홍포는 고전 명품으로 가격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이 대홍보는 꽤 인기 있는, 그래도 대접받는 명품 홍화예요. 그만큼 좋다는 얘기겠지요. 확실히 색감도 좋고 화양도 좋고, 전혀 손색 없는 홍화. 요 대홍보는 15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담, 태양, 주금소심이죠. 태양은 주홍소심으로 소개가 많이 되는 것 같은데요. 지난번에도 제가 다른 문구로 소개시켜 드렸는데 이게 구담이라는 주금소심 등록품이 있잖아요. 2019년도인가 된 거 있는데 이 태양이 구담이잖아요. 구담. 그럼 그게 그건가요? 확실하게 모르겠어요. 사진이 조금 유통되는 게 좀 다르다고 보여져 가지고, 물론 이제 똑같은 난도 어느 분이 피우느냐에 따라서 더 훨씬 명화로도 피울 수 있고 잘못 관리되면은 더 형편없이 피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이게 자기 좋은 거는 그래도 꽤 고가인데, 그래도 명색이 구담이고 태양이잖아요. 자기 아주 작은데, 아주 작다기보다는 좀 세엽이에요. 작 감안해서 요 태양 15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물. 만물은 이름도 좋고 정말 꾸준히 인기 있어요. 가격의 고저를 막론하고 만물은 아마 올려드리면 늘 잘 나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고 있거든요. 요게 자기 조금 만물치고는 괜찮은 건가요? 요 정도면 괜찮죠. 인기는. 그러나 또 이게 작년만 해도 가격 대단했었잖아요. 쭉 내려온 거잖아요. 쭉 빠진 거잖아요. 참 아깝습니다. 만물. 영화는 영원하지 않아요. 모든 게 영원하지 않죠. 다 지나갑니다. 요 만물 요거는 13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10번도 만물인데요. 약간 뒤쪽 개념이죠, 이거는. 근데 작은 상작이죠. 작은 상작인데 신화는 큰 어미 쪽에서 저렇게 작게 달고 그 다음에 또 하나 해를 걸러서 다시 또 작게 닫고 뭐 그런 것 같아요. 저게 좀 더 커야 되는데. 근데 만물 정도면은 두 쪽 이상 이렇게 분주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좀 비경제적이잖아요. 한쪽씩 해서 한쪽이 한쪽 받는 거하고 두 쪽에서 한쪽 받는 거하고 그건 좀 경제적으로는 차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요렇게 작을 보면은 한쪽에서 한쪽 받아도 여간해서는 제대로 길러낼 수가 없으니까 가급적 두 쪽 이상씩 분주하는 게 난을 위해서는 좋겠다. 그리고 나중을 위해서는 그게 더 낫다. 제가 가끔 그렇게 주창을 하는데요. 요게 좀 그래서 아쉽습니다. 요 만물은요, 신화 2개 감안해서 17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11번 설백복륜입니다. 멋있습니다. 그죠? 입엽성의 자태에 돌아봐라. 이렇게 돌아봐라. 이리 보고, 이렇게 볼까요? 저리 봐도 어떠세요? 멋있죠? 색감이 정말 신비롭습니다. 설백이 정말 설백이 주는 아름다움. 진짜 아름답다. 그죠? 요 설백복륜은 7만원 가겠습니다. 자, 어떠셨어요? 무명품들은 대물로 되기를 기도하면서 기다려 보고요. 나머지 친구들 다 한 시대를 풍미했던 명품들입니다. 마음에 드신 거 연락 주시고요. 자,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